도끼로 뚫어버려.
<laughs> 겁나 아픔. 겁나 아픔. 가까이 가, 가까이 다가와서 되세요.
어, 방패가.
가까이 다가와서. 가까이 다가와서.
기다려봐. 기다려봐. 월드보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석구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 오늘은 종족전쟁이라는 컨텐츠를 저희가
와!
와!
잠깐 여기서 종족전쟁이 뭘까? 종족전쟁이란 인간, 드래곤, 묘족, 마족 이렇게 각각의 종족이 싸우는 게임이다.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들은 각각 목숨이 두 개씩 있고 각 종족들은 서로를 잡기 쉬운 카운터가 존재합니다.
실패 할 필요는 없어요. 양심은 마족입니다 되어 있고요. 저는 자, 저는 체력 증가 여섯 칸이랑
사실 유리한 상성대로 싸우더라도 피브이피를 잘하면 되는
뭐야, 나 개사기인데? 잠깐만.
너무 사기. 너무 사기잖아.
와, 아니, 아니, 속옷이 너무 사기야.
너무 사기잖아.
너무 사기야.
회미력 강화에다가
아무리 봐도
사기잖아, 저건.
힘 원. 아, 얘 힘 원만 해도 개사기인데?
와, 개사기.
자, 그래서 말인데 혹시 나와 같이 동맹할 사람, 내가 다이아 지원 가능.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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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묘족?
저희요, 저희요.
묘족?
어,
인정?
네, 여조,
어,
오케이, 오케이. 묘족, 묘족, 오케이.
여조.
어.
오케이.
가오야, 괜찮아. 내가 저기 카운터야.
<laughs> 자, 일단 묘족과 나와 손을 잡은 순간부터 인간과 드래곤은 잡을 수 있다.
기술력 질것 같아.
좀 그렇게 되겠죠.
아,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시각
아, 시끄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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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세 시 십육 분이거든요. 세 시 십칠 분 되고 시작하고요. 자, 시작하면서 들으세요.
네,
이미 됐는데요?
네, 시작하면서 들으세요.
네.
시작해요?
자, 시-, 네, 시간 지나면요, 십 분 뒤에 평화로움이 난이도 쉬움으로 변경됩니다.
계속, 예.
그 다음에요, world border가 쳐져 있는데요, 여러분. 시간 지나 world border가 조금씩 줄어듭니다.
오,
예, 예.
뭐 줄어드는 명령을 마드가 칠 거니까 마드가 명령어 뜨는 거 뜨더라도 놀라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네.
보자.
예. 아니, 너 어디야?
나무를 캐자,
역시,
나, 나, 나 저기 동굴로 갈게.
나무를 캐자.
기다려.
역시 인간이라 가지고 하찮네.
아니, 나, 나,
그래, 가오야.
아씨.
나- 야, 난 이미 시작했는데.
시작하는 소리를 못 들었어요. 시작하는 소리를 못 들었어요.
아니, 나 지금, 나 지금 너무 사운드가 너무 겹치는데? 나 너무 시끄러워.
어, 그래?
아.
어,
뭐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좋은 거죠.
어, 어, 어쩔 수 없네. 그냥 들어.
고양이라 가지고 청각이 예민하잖아. 좀 조용히 해줘.
어, 근데 나도 청각이 예민한데.
넌 드래곤이잖아.
어,
난 드래곤이라서.
그리고 등치가 크니까 기, 정확히 들리겠네.
너는 덩치가 커서 괜찮아. 강한 종족이잖아.
진짜 크, 진짜 커지지 않겠지, 막, 진짜? 진짜 커지지 않겠지?
자, 저 벌써 철했거든요.
음흠.
그 다음에 제가 황금사과를 만들 예정이에요. 여기 황금이 지금 널려있거든요, 주변에.
어. 어 황금사과.
오, 오, 황금사과.
황금사과 한 세 개만 있어도 바로 이길 수 있거든요.
오,
지금 벌써 철고 갑니다. 철고 갔고, 네, 지금
되게 빠르시네.
오, 빠르시다.
땅굴이라 가지고 자원은 빨리 얻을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먹을 게 없고,
아, 저 먹을 거는 저희가 구할게요. 제가 구할게요.
먹을 게 없고, 그리고 그 다음에
네,
몬스터가 좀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 나도
맞아요. 그, 아까 했을 때 되게 많이 나왔어가지고,
맞아요. 동굴이라 가지고 지금 여기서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몬스터가. 그 전에 그러니까 아이도 변형되기 전에 빨리 키고 나가야 돼.
그러면, 저, 제가 지상에서 구할 수 있는 거 웬만하면 다 구해볼게요.
그 ruined portal 하나 있을 거거든요, world border 안에.
네,
그거 찾아서 캐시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마을도 타면 좋아요.
어,
마을. 마을에 밀집 있을 거거든요.
네. 마을 찾으면 너무 좋고,
마을이 아마 인간 진영 근처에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가오 만났을 있는데,
인간, 인간지용이요?
네, 인간 스폰 근처에 있을 거예요, 아마. 마을이.
인간지용?
네.
Shotgun. Heavy machine gun.
지금 다 검이랑 다곡이랑
네.
갑옷까지 다 맞췄는데도 지금 네 개 남거든요.
와우,
심지어 다이아 돈, 또 나왔음.
와우. 대박이시다.
저 나왔어요, 저 지상.
저 두 분이서 같이 다니시는데, 음,
발신을 안 하려 했나 보다.
오빠 죽었어?
음, 근데 카카오 땅굴에 만나가지고,
뭐야, 스폰하우스 발, 발견했어요. 스폰하우스 올래요? 만날래요? 다 같이?
어디 있죠?
스폰하우스.
아,
스폰, 스폰. 우리 그 스폰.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사백, 대충 한 사백에 천오십까지만 오시면,
스폰하우스에 맛있는 케이크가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올라간다.
아,
스폰하우스 맛있는 케이크가 있다는 소문이.
스폰 달려.
스폰으로 달려.
와, 여기 케이크 맛집이네, 여기. 네?
조금님, 다이아 조금만 주실래요? 다이아 조금만.
아, 네, 다이아, 여기요.
음. 아, 나 철, 나, 나 철, 철 좀, 철 좀 캘 걸 그랬다, 그냥.
다이아찜이야, 뭐.
나 흑요석 네 개 좋겠다.
저 여기, 원석.
근데, 근데 그 광석을 안 캤다?
여기서 잠깐 이 사람들은 어떻게 구리던전까지 갔을까? 지나가던 서민 일 인 화이트션을 발견한 가후와 한마드는 무자비하게 화이트션을 죽이고 주변에 서성거리다 구리던전을 발견하게 된다. 구리던전을 찾은 둘은 아이템을 파밍하다가 한마드가 한번 죽게 되지만 돌풍구를 많이 얻어 추후에 돌풍구를 가지고 싸우는 가후를 볼 수 있게 된다.
뭐, 뭐야, 구리던, 구리던전 찾았다, 쟤네.
청금석 있어요?
네, 저 청소 켜놨어요.
오빠, 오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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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있어?
철, 아니, 철, 못해서 별로.
아, 됐어. 나 가, <laughs> 나 갑바라도 대충 맞춰야 되는데.
음, 땅굴 들어가서
들어, 들어가서 해야 되나?
진짜 갔다 와?
마드 죽어, 어, 마드 죽어는
어, 뭐야, 마드, 마드 끝났는데?
탈락인데.
끝났는데?
어, 마드 끝났다.
<laughs> 제, 제, 제 끝났는데?
마드 끝났다.
턱수,
마드 끝났다.
대체 어떻게 해야 석순에 찔려 죽은 거야?
아니, 석순 시즌 또 처음 보네.
와, 와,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다. 나, 나, 나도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아니, 아니, 최강전자 드래곤 아니었어?
요즘 드래곤 바닥에 있는 석순에 찔려 죽는구나.
아,
레전드네, 진짜.
아, 드래곤 진짜. 뭐야.
어,
뭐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다. 아, 방패가 없네? 뭐야. 일로 와! 아니, 아우.
어, 저풍 진짜.
저 이상한, 마지막으로 할 말 있나요?
너무 세요, 석공님.
아니, 칼, 칼도 내가 준 건데.
도끼로 뚫어버려.
아, 돌풍구, 아, 어, 네.
자, 월드보다 천천히 줄여.
으.
너무 천천히. 월드보다 천천히 줄여?
석공이 몇 칸이에요?
오케이.
나? 풀. 오늘 어떠셨나요? 우리 드래곤. 죽순에 찔리, 찔린 드래곤.
아, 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저 이 뭐가 이 친구 뭔가 타고
어, 아니, 이거
정말
싶어요.
화면 뭐야?
재밌었어요.
예?
자, 여러분, 오늘 종족전쟁 일 회차에서 마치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사랑하신다면 저희는 또 돌아옵니다. 리벤지 갈 겁니다.
아이, 아이.
사랑해주신다면.
와.
자, 오늘 다 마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